예은이의 우리말 고운말. 안녕하세요. 김예은입니다. 오늘의 우리말 고운말은 양지와 양해입니다. 많은 비가 내려 오늘 경기가 취소되었습니다. 이 점 널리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경기가 취소되어 불편을 끼쳐드린 점 양해해 주십시오. 양지하다와 양해하다의 정확한 뜻을 알고 계십니까? 양지하다는 살피어 안다라는 뜻입니다. 즉, 양지하다는 상대방에게 무엇을 알고 있으라는 뜻으로 전달하는 경우에 씁니다. 이에 비해 양해하다는 남의 사정을 잘 헤아려 너그러이 받아들이다 라는 뜻의 말입니다. 상대방에게 어떤 사정에 대해 넓은 아량으로 이해해달라는 뜻을 전달하는 경우에 씁니다. 따라서 양지하다 또는 양해하다는 표현 의도에 따라 각기 달리 써야 할 말입니다. 많은 비가 내려 오늘 경기가 취소되었습니다. 이 점 널리 양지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문장은 경기가 취소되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어야 함을 강조한 것으로 양지하다를 썼습니다. 반면 경기가 취소되어 불편을 드린 점 양해해 주십시오. 라는 문장은 경기 취소 자체보다 그로 인해 불편을 끼치게 된 것에 대한 이해를 구하고 있기에 양해하다 라는 표현을 쓴 것입니다. 이 내용은 TBS에서 발행한 우리말 고운말에서 인용한 것인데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에 품격이 드러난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 품격 있는 청소년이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IU의 가을 아침 들으면서 저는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청취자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예은이의 우리말 고운말 김예은이었습니다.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 눈 비비며 빼꼼히 창밖을 내다보니 삼삼오오 아이들은 제잘되며 학교 가고 산책 갔다 오시는 아버지의 양손에는 효과를 알 수 없는 약수가 하나 가득. 딸각딸각 아침 짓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엉금엉금 냉수 찾는 그 아들의 게으름이 상큼하고 깨끗한 아침의 향기와 구수하게 밥 듬드는 냄새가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파란 하늘 바라보며 커다란 숨을 쉬니 드높은 하늘처럼 내 마음 편해지네. 텅 빈 하늘 언제 왔나 고추 잠자리 하나가 잠덜 깬 듯 엉성이 돌기만 빙빙. 토닥토닥 빨래하는 어머니의 분주함과 동기동기 기타 치는 그 아들의 한가함이 심심하면 쳐대는 괴종식의 종소리와 시끄러운 조카들의 울음소리 어우러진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응성만 부렸던 내겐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기쁨이야. 가을 아침 내겐 정말 커다란 행복이야. 뜬 구름 쫓았던 내겐 이른 아침 작은 새들 노랫소리 들려오면 언제나 그랬듯 아쉽게 잠을 깬다. 창문 하나 햇살 가득 눈부시게 비춰오고 서늘한 냉기에 재채기 할까 말까..